프로축구 대구FC가 대구 시민들에게 기분 좋은 소식을 전해왔습니다. 상위 6개 팀만 올라가는 K리그1 파이널 A에 2년 연속으로 진출했다는 소식인데요. 시민구단으로는 두 번째로 K리그 통산 200승 기록도 세웠습니다. 김은혜 기자의 보도입니다.
파이널 A 진출을 굳히느냐 6위 가능성을 높이느냐, 대구와 성남은 결코 양보할 수 없는 승점 3점을 놓고 만났습니다. 전반 10분 세징야가 왼쪽에서 올린 크로스를 데얀이 첫 득점으로 연결시킨 데 이어 세징야가 수비수 2명을 제치고 강력한 슛을 성공시키며 2점을 앞섰습니다. 반격에 나선 성남의 동점까지 허용하며 쉬울 것만 같았던 경기는 다시 팽팽해졌습니다. 하지만 정승원이 오른쪽에서 올린 크로스를 데얀이 헤딩슛으로 마무리하면서 4분여 만에 다시 깨진 힘의 균형. 2년 연속 파이널 A 진출을 확정짓는 짜릿한 순간이었습니다. 특유의 역습 공격으로 시즌 중 리그 3위까지 오르며 상승세를 탔던 대구. 최근 6경기 2무 4패로 부진에 빠지며 힘든 시기를 보내기도 했지만 결정적인 경기는 놓치지 않았습니다. 오랜만에 승리로 그동안 미뤄왔던 기록도 세웠습니다. 성남에 이어 시민구단으로는 두 번째로 K리그 통산 200승을 달성했습니다. 세징야는 K리그 역대 21번째, 외국인 선수로는 5번째로 40-40 클럽에 가입했습니다.
Ah, finalmente, <laughs> finalmente eu consegui o 40-40, né? Faz um tempão que eu não conseguia dar assistência. Na verdade, a assistência saía, mas os gols não saíam. Mas hoje, muito feliz por estar completando e muito feliz mesmo por fazer história aqui no clube.
이번 시즌 첫 번째 목표를 이룬 대구, 이제 남은 건 ACL 진출권입니다. ACL 진출권은 리그 3위까지와 FA컵 우승팀에게만 주어지지만 이번 시즌에는 이들 팀이 겹쳐 경우에 따라 5위까지도 티켓을 거머쥘 수 있는 만큼 긴장의 끈을 놓지 않겠다는 각오입니다.
선수들의 피나는 땀이 결실을 맺어서 이렇게 굉장히 기분이 좋습니다. 선수들에게 다시 한 번 더 좀 수고했다고 좀 이야기를 전하고 싶고, 굉장히 조심도 하지만은 신중하게 좀 다가가서 100% 이렇게 전력을 쏟을 수 있었으면 있을 수 있도록, 그런 전력을 쏟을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대구FC는 오는 20일 서울전 원정을 끝으로 정규 시즌을 마무리하고 파이널 라운드 5경기를 통해 ACL 진출 티켓 획득에 도전합니다. MBC 뉴스 김은혜입니다.